요즘은 또 알고리즘에서 벗어난 일상이 유행이라면서요. 아니라고요? 아니라면 언젠가는 유행할 겁니다. 남들 다 가는 곳, 다 먹는 곳을 최대한 벗어난 하루를 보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검색에 의존하지 않고 평소라면 하지 않았던 선택들을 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선은 그냥 나와봤습니다.
아, 근데 어디로 가?
아, 이거 단서가 없어서 너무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 후퇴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죠. 부산에서 외부 유입이 가장 적은 동네로 가서 시작해보겠습니다. 통계자료를 기준으로 유입이 가장 적은 동네가 서구네요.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평소라면 길거리에 파는 아메리카노 사 먹었을 텐데 마침 근방에 다방이 여러 개가 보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한번 와봤습니다.
약차는 뭐예요?
쌍화차 있어요. 약차 있어요.
아, 아, 고민되네.
계란 넣어가지고 줄까요?
커피 하나 주세요. 따뜻한 커피. 예, 예.
드립커피를 대용량으로 화끈하게 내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는 일반적인 드립커피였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스푼이 같이 나왔고요. 테이크아웃 아메리카노만 사 먹다 보니까 커피에 도구가 나오는 게 뭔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었습니다. 대부분이 단골 손님 위주였고 다들 오래된 친구처럼 격식 없는 대화가 오갔는데 듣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거 타고 또 택시 타나. 내가 미쳤다. 택시 말타로 모르겠어.
무슨 물이에요? 이게 맛있네.
이건 만개뿌리. 물 좀 더 드릴게.
아, 예, 예. 추워가지고 오늘 날이.
예, 추워요.
지금 와서 아무리 다시 들어도 마개물로 들리는데 혹시 이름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개물은 확실히 아닐 것 같아요. 순서가 바뀐 것 같긴 한데 카페인 충전도 했겠다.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식사 됩니까? 아, 끝났어요. 그 요건 진짜 다 빨리 문 닫아요?
예, 예, 새벽시장이다 보니 보통 한 시 좀 되면.
대부분 그렇겠네요.
새벽 시장에서 빠져나와 걸어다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 됩니까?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자리가 없었습니다. 이거 밥 먹겠나 하던 중에 어? 구내 식당이 있네? 한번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정식은 혼자서는 못 먹는 거죠?
혼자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냥 정식은 됩니까?
그냥 드시면 깔치 나와요.
그거 하나 계산은 어떻게 합니까?
나가실 때 하시면
아,
자, 이게 기본 정식인데요. 팔천 원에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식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떻게 흘러 흘러 난생 처음 온 데서 밥을 먹게 되었는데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한 끼 먹는 기분이 들어 꽤 좋았습니다. 밑반찬이나 국은 매일 바뀌는 것 같았고요. 밥이나 반찬은 리필이 가능했고 밑반찬도 전반적으로 다 괜찮았습니다. 갈치구이 양도 제법 많았고 밥이랑 먹기 딱 좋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저 빼고 다들 고등어 정식을 먹고 있었는데요. 공동어시장 구내식당인 만큼 당일 경매대 들어온 고등어를 바로 조리해서 내놓는다고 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고등어를 먹었어야 됐는데 아, 생각할수록 너무 아쉽네요. 까비.
맛있게 드세요.
예, 예. 깔치가 맛있네.
원두도 있고 믹스도 있어요.
아, 예. <laughs> 괜찮습니다.
영수증은
아무래도 시장이 많이 몰려있는 곳이라 사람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같은 곳 다른 동의 지역 주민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걸어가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장갑예.
<laughs> 원래 취지대로 정처 없이 걸어다니면서 동네를 좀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만화방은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오래된 책 냄새와 정적이 너무 반가웠습니다. 학생 때 추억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이런 건 처음 보는 빵이다.
언제부터?
원래는 먹는 데예요?
국정원 다 공단이.
아, 이 오르막길 계속 따라 올라오면 뭐가 있을지 궁금해서 올라왔는데 등산 코스입니다. 근데 경치는 진짜 좋습니다. 변화가 많지 않아 제가 기억하는 부산의 원래 모습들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 그게 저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원래는 하루 만에 촬영을 끝내려고 했는데 찍다 보니 더 많은 곳을 가보고 싶어져서 다음날 한 번 더 와서 좀 많이 걸어다니면서 찍어봤습니다. 어디가 제일 사람들이 적을까 하는 그 느낌 따라서 쭉 걷다 보니까 충무동이라는 데까지 흘러 들어왔는데요. 되게 매력 있는 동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래된 노포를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노포 느낌 나는 술집이 정말 많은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진은 잘 모르지만 제가 멋지다고 느꼈던 분위기를 공유하고 싶어서 몇 장 찍어봤습니다. 오늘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처 없이 골목길 사이사이를 걷다가 분식집 한 곳이 눈에 띄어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모양이네요.
예.
엄청 깔끔해가지고.
계속 깔끔할 거예요.
아, 그래요?
하중이 돼가지고.
그죠.
내가 좀 미쳤지. 분위기 있잖아요. 차려가지고.
학교 근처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가본 분식집 중에 가장 깔끔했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김밥 라면을 육천오백 원에 먹을 수 있었고 사장님이 굉장히 유쾌하셔서 식사하는 동안 저희 기분도 덩달아 밝아졌습니다.
아, 근데 라면 되게 맛있네요. 후추 살짝 치니까 맛있다.
아, 그래요?
후추 쳤죠?
예, 후추 치고, 간마늘.
어, 간마늘, 다진 마늘 같은 거요? 어.
마늘.
사장님의 비밀 라면 레시피를 배울 수 있었고 보통 저렴한 김밥은 내용물이 부실하던데 속이 꽉 찬 게 제대로 된 식사를 먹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맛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약간 집에서 싼 맛으로.
예, 예. 삼시세끼 김밥보다 안 주는 사람들이요.
아, 그렇게까지. <laughs> 아, 맛있네.
커피 하세요.
아니요, 게, 괜찮습니다. 예?
O형이죠?
A형. A형입니다. <laughs> 술 마신다 하면은 갈만한 데가 그 동네 주민들이 있는 동네로 좀 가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 건너가지고, 여기로 골목으로 가면은 괜찮은 술집이 많아요.
아, 예. 어. 아, 그래요? 그런 데가 좋던데.
한번 가봐요.
어, 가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음. 설탕이 딱딱 씹히는 게 되게 좀 특이해요. 옛날 스타일 빵인 것 같은데 못 먹어본 빵 맛입니다. 커피랑 딱 먹으면 완전 딱 맞아 떨어질 것 같은데 맛있다. 이게 되게 기대되는데. 오. 특별할 건 없는 옛날에 먹던 햄버거 스타일이고요. 되게 추억의 맛이다. 그 옛날식 햄버거 특유의 과일 맛 있죠. 사과가 되게 아삭아삭하게 씹힙니다. 햄버거에 사과 들어가도 괜찮은데? 제가 잘 고른 건지 모르겠는데 둘 다 되게 맛있어요. 추억의 맛입니다. 오래 살아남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 이런 집 있다. 저는 자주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제대로 만들고 싶어져서 갑자기 빵 먹는 것도 찍고 별꼴값을 다 떨었는데 <laughs> 보기 안 좋았다면 너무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번 알고리즘에서 벗어난 일상 영상을 만들면서 평소라면 가지 않았을 곳들을 정함 없이 느낌대로 다녀보니까 주위를 훨씬 더 많이 둘러보게 되더라고요. 의외로 조급함 없이 차분한 마음으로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꼭 hot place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즐거울 수 있었고요. 저에겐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